인간의 삶의 흔적인 역사라고 하는 것은 어떤 미학자들은 아름답게 묘사를 하지만 그러나 실상은 역사는 비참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나온 역사는 그야말로 비참한 역사의 흔적이고 또 앞으로도 역사는 비참합니다. 전쟁과 싸움과 기근과 경제적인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하여 또 정신적인 많은 문제로 인하여 육체적인 많은 문제들로 인하여 이 땅에 사는 인간은 참혹한 역사를 앞으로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불쌍히 보시고 우리에게 이 참혹한 삶의 환경 가운데서도 소망을 가지고 우뚝 선 삶으로 희망을 실천하며 꿈을 이루는 미래의 사람들로 세우려고 우리를 예수 믿게 만들고 주님께로 인도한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에게 항상 앞으로 미래로 높은 곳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보다 내일이 낫고 원래보다 내년이 분명 나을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올해가 작년보다 분명 나을 것이다. 내년이 원래보다 더 나을 것이다. 이런 확신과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돼요. 세상의 역사는 참혹하지만 우리 주님과 함께 하시면 하나님은 우리를 높은 곳으로 올려놓으시기를 원하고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만 따라가게 되면 그렇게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도 그렇게 역사하시고 우리 교회에도 그렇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때만 그런 일들이 가능하고 하나님께서 바다로 인도하시며 그곳으로 따라가고 바다로 인도하셔도 그곳으로 따라가야 하고 사막으로 인도하신다 해도 그곳으로 따라갈 때에 거기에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의 보물단지가 숨겨져 있고 우리를 위해서 예비된 새로운 축복의 땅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 속에서만 맨날 젖과 꿀이 흐르는 새 땅이라고 하지 말고 여러분의 삶의 간증 가운데도 하나님이 내 삶에 이런 신대륙을 주셨습니다. 이런 꿀이 흐르는 땅을 내게 주셨습니다. 이런 분복을 내게 주셨습니다 라고 간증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광야 지긋지긋한 사십 년의 삶을 완전히 청산을 해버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복지로 인도해 주시기로 결심하시고 그들에게 요단의 물이 넘실대는 한복판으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먼저 가라. 모든 백성들이 지나가라고 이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지나가면 나머지 모든 사람들은 그 뒤를 따라서 지나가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이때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은 넘실대는 그 때가 보리를 베는 때고 물이 가장 많을 때예요. 넘실대는 요단강을 그들이 물이 줄어들 때까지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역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각자 천막을 걷어치우고 짐을 싸고 행진하기 좋은 형태로 정렬을 해서 물이 흐르고 있는 강둑 앞에까지 다 나와섰습니다. 사십 년 동안 그들이 훈련과 연단 가운데서 그들 모두의 마음속에는 저 물이 넘실대고 넘쳐 내려가는데 저길로 갔다가는 다 죽는다, 다 수장된다, 우리가 이렇게 믿는 사람은 거의 없었어요. 대부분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오늘 우리가 홍해를 건넜던 것처럼 모세를 통해서 하셨던 것처럼 오늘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우리에게도 강에 물이 열리고 우리가 건너갈 것이다. 제사장들도 그동안의 많은 연단 가운데 훈련되었습니다. 명령만 떨어지게 되면은 물이 넘쳐 흘러는데 그 속으로 들어가라고 우리 들어가리라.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믿음이 그 정도로 뜨거웠습니다. 그러나 만약 앞서가던 제사장들이 흘러내리는 그 요단강 속으로 발을 집어넣지 않고 오히려 물살이 갈라지기만 기다리고 요단강 바깥에 그냥 서 있었다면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났겠는가? 분명한 것은 가나안 복지에 들어가지를 못했을 것입니다. 역사를, 기적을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분노의 애굽인들의 창과 칼에 모조리 죽어갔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자신과 백성들의 생명을 책임진 제사장들은 요단의 물살이 갈라지기를 기다리지를 않았습니다. 제사장들은 오직 믿음으로 용기 있게 강물에 뛰어들었다는 사실이 오늘 말씀에서 우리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교회 중직자들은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보통 믿음으로는 중직자가 안 됩니다.
진짜 중직자들은 생명을 걸 때 걸 줄 알아야 됩니다. 물속으로 들어가야 할 때 들어갈 수 있느냐? 나의 상식이나 나의 모든 생각을 뒤로 접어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물속으로 들어갈 수 있느냐 이겁니다. 있다면 그는 진정한 중직자다. 진정 하나님을 나의 왕이요 내 중심에 모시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분명 앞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길이 보이지 않고 암울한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앞에 가시고 따라오라고 명령을 내리신다면 그 말씀을 굳게 믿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곧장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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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실로 우리는 살아가면서 자주자주 우리 자신이 감당하기 어려운 난처한 일을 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난관들이 우리에게 치명적인 어려움으로 다가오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 난관들을 통과하고 노력해 보기도 전에 먼저 그것들의 말끔히 제거되기만 기다리고 이 모든 환경이 해결되기를 기다리고 있고 담대하게 그 문제 속으로 믿음을 가지고 뛰어들어가지 못하는 나약함이 우리 모두에게 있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우리 성도들이 불가능한 환경들 앞에 그 앞에서 낙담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 환경 위에 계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믿고 그 믿음으로 나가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는 참으로 어떤 시대를 살든지 이들처럼 요단강으로 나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들 앞에 넓고 곧은 길을 활짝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마치 장애물이 거기에 없는 것처럼 믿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믿음과 결단의 시간에 우리 모두가 서 있다는 사실이에요. 적을 크게 보지 아니하고 문제를 크게 보지 아니하고, 왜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문제들은 문제가 아닐 수가 있습니다. 아직도 누군가가 그 장애물들을 누군가가 제거해 주기를 원하고 없어지기를 원하고 기다리고 있다고 한다면 이 사람은 여전히 인생을 좀 먹고 있는 거예요. 세월만 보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광야에 짜증나는 삶의 매너리즘을 청산해버리고 내 인생에 한번 겪어보지 못하고 체험해보지 못한 기가 막히는 축복의 장소로 옮겨놓기를 오늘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언약궤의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앞서 가시는지를 알고 위기와 또 위험을 건너서 축복의 세계로 도착하게 하시는지를 한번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이 물을 건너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려면 따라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철저히 믿어야 됩니다. 어떤 경우이든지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할 수가 있다. 우리가 많이 외쳤잖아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God is able. 하나님은 할 수 있다. 능치 못함이 없다. 이스라엘 그들을 지키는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도다. 살아계셔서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낮에 더위도 밤에 추위도 이스라엘을 해하거나 삼키지를 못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그들의 모든 출입을 영원까지 지켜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었습니다. 또한 우리의 심령을 불꽃 같은 눈으로 감찰하시면서 눈동자와 적자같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입니다. 이렇게 살아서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은 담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사람은 담대할 수밖에 없어요. 세상 것들에게 우리가 기죽을 필요도 없, 없을 뿐만 아니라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이 바깥으로 나가야 되고 이런 사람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만 끝나면 다 될 줄 알았지만 제가 왜 서두의 역사는 참혹하다고 했습니까? 코로나가 끝나고 나니 밀려오는 역사는 기대하지 않았던 큰 난관들이 밀려옵니다. 첫째, 여러분 다 체감하고 있습니다만 가스값이 올랐어요. 물가가 막 올라갑니다. 이게 장로님, 짜장면 한 그릇이 얼마예요? 나는 사천 원인 줄 알았어요. 지금도. 뭔 짜장이 무슨 만 원 올랐어요. 그럼 김재춘 집사님, 그러면 임금은 올랐습니까? 안 올랐습니까? 그걸 가리켜 경제 전문 용어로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거예요. 수입은 그대로 있는데 물가는 올라간다. 스태그플레이션. 그뿐이 아니에요. 코로나 끝나면 우리가 정말 좋은 날이 올 줄 알았는데 이게 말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저 미래를 좋게만 보고 기대만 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세상은 참혹하다. 어느 한 번도 우리가 꿈꾸는 대로 행복하게 된 날이 없었다. 대한민국이 뭐 지옥 같다 헬조선이라고 말하지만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래도 우리가 지금처럼 산 적이 없었고 지금처럼 누린 적이 없었어요.
그러나 어쨌든 우리의 삶이 이 땅 위에서는 사는 것 자체가 고통스럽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의 길로 우리를 이끌어 내시는 거예요. 우리를 인도하여 주님의 목종하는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사실을 굳게 믿어야 됩니다. 그 하나님을 굳게 믿을 때 네가 물 가운데 지날 때 물이 너를 사르지 못하고 멸하지 못하고 불 가운데 지날 때 불이 너를 사르지 못하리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순간순간이 아니라 늘 믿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그 참혹한 역사 후에 하나님의 꽃이 피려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은 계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 우리 중에 하나님은 거하신다. 이걸 믿어야 됩니다. 애굽에서 바로를 굴복시킨 하나님은 바닷물을 갈라지게 하셔서 홍해를 건너게 하셨습니다. 마실 물이 없어서 목마르고 짜증낼 때에 반석을 쳐서 하나님은 물을 주시고 쓴 물을 마라를 바꾸어서 단물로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할 때도 모세의 중보 기도를 들으시고 장대 높이 놋뱀을 달게 하심으로 구원하셨던 사랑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율법은 율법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며 갈 길을 밝히 인도하시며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거예요. 남 목사 오늘 설교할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내게 말씀을 주시고 내 입을 여셔서 전하게 하시는 것을 나는 굳게 믿어요. 하나님 우리 중에 거하시며 영광을 받으시며 우리를 축복하시는 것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무엇을 두려워하며 염려하겠느냐는 이런 말을 여러분 해야 됩니다. 뭐가 두려우냐? 뭐가 무서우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크고 강대한 여리고성을 정탐하고 무사히 귀환하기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계심으로 가나안의 행진은 그들의 승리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사십칠 년째 이 지역의 초가재봉 때 제일 먼저 세워졌던 교회 아닙니까? 긴 역사를 통과하면서 우리가 판교에 새로운 아름다운 예배당을 건축하고 위대한 역사를 이루고 또다시 이곳으로 온 것은 이곳에 대한 하나님의 사명이 있어요. 우리에게 있단 말이에요.
이 역사를 위하여 하나님 우리를 이곳으로 보내신 거예요. 넘어지거나 없어지지 않고 행진하고 지금도 담대하게 서 있게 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물론 배신자들도 있었습니다. 방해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들을 하나님 붙들어 세우시고 여기까지 에벤에셀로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여기 비전으로 가득 찬 앞날의 십자가 용사들이 이 자리에 가득 차 있을 줄로 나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보배요, 하나님의 희망이 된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로 구 절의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런 능력의 심이 큰 것이 누구에게 있고 하나님께 있고 누구에게 있지 아니함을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할렐루야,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떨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였고, 할렐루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곤두박질을 해도 괜찮아요. 뒤집어져도 괜찮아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질그릇 같은 사람들이고 우리 교회도 질그릇 같은 교회입니다. 어느 모로 보나 우리는 질그릇이 분명합니다. 왜요? 심히 연약하고 너무나 많은 한계성을 안고 있는 교회이기 때문에, 이 안에 보배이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의 약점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강점으로 오늘도 전진하는 겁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도리어 우리의 교만과 자랑을 막으시고 승리의 교회로 믿음의 성도들로 우뚝 세우실 줄 믿습니다. 이제 일월이 다 가는 가운데 있는데 원래는 어찌하든지 우리가 약속의 땅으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대로 들어가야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신실한 믿음의 형제들을 고생의 날들을 뒤로하고 희망이 넘치고 마음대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곳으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설 수 있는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곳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은 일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이시다. 완성하시는 분이다. 우리가 영어 단어 achievement, 성취하시는 분이다. 사람은 연초가 되면 다 계획을 세워요. 그런데 어떻게 되죠?
진집사님, 작심? 그 다음 얘기해봐요. 작심? 삼 일이요. 어떤 사람은 아이고 삼 일도 못 가요. 하루밖에 못 가요. 네? 새해 맞이하게 되면 운동을 열심히 해서 내가 몸을 좀 줄이겠다. 건강을 위해. 음식도 좀 줄이겠다. 또 믿는 사람들은 내가 기도 생활을 좀 더 하겠다. 내가 좀 더 성경을 더 많이 읽겠다. 좀 더 내 예배가 에이 플러스 예배가 될 수 있는 예배가 되겠다. 다른 사람 예배는 몰라도 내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뜨거운 예배가 되게 하겠다. 뭐 많은 계획을 세우는데 삼 일이면 용도 삼 일이에요. 그런데요, 그게 인간이에요. 그게 인간이에요. 여러분 절대 낙심하지 마. 그게 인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면 그 한계를 넘게 되어져요. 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어야 되는가를 세 가지를 종교, 종교 신학적인 의미에서 말씀을 여러분 잘 아시죠? 인간은 본래 그렇게 나약한 존재예요. 큰소리 빵빵 치지만 바이러스 하나에 다 자빠지고 엎어지고 죽어간 사람들이 많아요. 인간은 한계성 안에 놓여 있어요. 백 세 살고 백이십 살면 죽어요. 인간은. 인간은 어찌 보면은 존재 자체가 무의미한 존재예요. 왜요? 내가 태어나고 싶어 태어났습니까? 어쩌다 보니 태어난 거 아닙니까? 여러분 부모님께 물어봐요. 어머니, 아버지, 나를 낳은 목적이 무엇입니까? 나를 낳아서 첫째, 둘째 물어봐요. 아니, 그런 거 모르고 낳았어 그냥. 그러니까 내 존재 자체가 무의미한 거예요. 이게 이 땅에 던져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있는 청년들은 그나마도 부모들이, 베이비 부모들이 고생해서 그만큼 쌓아놓은 경제적인 덕에 지금은 고생이 아니요. 이 교회 이런 분위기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제가 칠십 년도에 전도사 할 때는요, 사는 것이 전쟁이고 먹는 것이 전쟁이고 참혹했어요. 아주 시내 버스 앞에 안내양이 오라이 두 번 두들리면 출발이요, 세 번 두들리면 서는 거예요. 그렇게 많이 태워가지고 문이 안 나는 왼쪽으로 한번 틀었다고 오른쪽 확 틀어버리면 그냥 정리가, 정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아니요, 짐짝이 되든 말든 나중에 다 사람 대접도 못 받고 살고, 학교는 애들이 얼마나 많이 모이는지 일 부, 이 부, 삼 부 해도 그냥 바글바글하고, 사람 대접은 무슨 대접이. 오늘 십일조 내는 거 보면 알겠습니다만 요즘 애들이 세배만 하면 다 만 원 이상은 줄 거 아니에요. 옛날에 여러분 만 원 받아보면 손, 손 들어봐. 만 원 구경도 못했어요. 십 원 아니면 이십 원이에요. 세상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엄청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이 나라가 뭘 가지고 이렇게 잘 살게 됐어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성도들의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어떤 일을 시작을 하시면 인간처럼 작심삼일로 끝나버리지 아니하시고 그 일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에요. 나는 잊어버려도 하나님은 그 잊지 않아요. 기도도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은 나는 잊을는지 몰라도 하나님은 내 기도 잊지 않아요. 나를 향한 놀라운 역사, 우리 인간이 던져진 돌처럼 던져졌는데 이것을 예수 믿어야 내가 누군지 알고 내가 뭘 할지를 알고 내 인생의 목표를 세워서 의미 있는 보람된 삶을 살아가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향한 놀라운 계획만 세우시고 나 몰라 이렇게 돌아서는 분 아니에요. 그 일을 이루시려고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역경도 주시고 시련도 주시고 정신 차리게 만들고 엎드려 기도하고 콧물 흘리게 만들고 눈물 빼게 하는 거예요. 이게 나를 정화시키고 정제시키고 나를 금덩어리 만들려고 하나님이 나를 보물덩어리 만들려고 나를 하나님의 뜻대로 그 계획대로 나를 이끄시려고 그렇게 끌고 가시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성취하시는 분이다. 그러므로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준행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일곱 족속들을 다 몰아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나안 땅에 사람이 없이 텅텅 비어있는 곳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거기 이미 왕을 세우고 나라들이 일곱 개 나라가 빵빵거리고 살고 있고 다 부자들이에요. 이미 그 지역에는 철기 문명을 가지고 쇠를 가지고 지키고 있는 군사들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들에게, 이스라엘에게 너희가 말씀에 순종하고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믿음으로 가게 되면 내가 그놈들을 다 쫓아버릴 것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우리 개인에게 행하신 계획을 아름답게 이루시며 교회에 향한 아름다운 계획을 성취, 성실히 성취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일이 쉽고 평탄한 것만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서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진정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아가는 데는 용기와 결단과 열정이 필요한 거예요. 벌써 일, 일월 달이 다 가지도 않았는데 할렐레 해가지고 내게 주신 말씀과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꽉 붙들고 나 결코 넘어지지 않으리라 주님이 함께 하시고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넘어지려고 할 때는 주 앞에 나와서 부르짖고 기도하여 하나님, 내가 넘어지려고 합니다. 내가 약해지려고 합니다. 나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나를 강하게 하소서. 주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부르짖어야 됩니다. 몸부림쳐야 됩니다. 참으로 용기 없는, 열정 없는 겁쟁이는 신앙의 길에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가나안 정복을 위한 첫 관문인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 여기 지도자들은 언약궤를 메고 앞서서 아무런 불평하지 아니하고 무조건 말씀을 따라서 아멘하고 요단강의 첫 발을 척하니 내딛었습니다. 여러분, 그랬더니 그렇게 콸콸 흘러내리던 요단 강물이 쫙 서버리고 말았어요. 홍해를 건널 때처럼 똑같은 현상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담력을 가지세요. 믿음을 가지세요. 그리고 담대하시고 나가게 말씀 따라 나가면 길이 열립니다. 여러분 아시죠? 세컨 바이블이라고 하는 천로 역정에 그 필그림에 나오는 내용 가운데 기독도가 천성을 올라가는데 얼마나 많은 난관이 있고 많은 위험이 있었는지 몰라요. 그거 다 이기고 거의 이제 천국 천성에 들어가기 직전에 마지막 시험이 왔는데 올라가다 보니까 양쪽에 사자가, 큰 사자가 있는데 이, 기도, 이 기독도가 올라가니까 입을 이따만큼 벌리고 잡아먹겠다고 그냥 덤벼드는 거예요. 야, 이제까지 내가 많은 시련과 역경과 유혹의 문을 통과하고 여기까지 왔는데 저 사자 큰 놈이 입 벌리고 배고 나를 삼키려고 저렇게 덤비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가? 돌아가야지. 돌아갈 수 없지. 내가 장망성을 떠나는데 어떻게 내가 돌아가는가? 돌아가야지. 근데 저놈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는가? 이때 기독도가 기도하지요. 주여, 나를 도우시옵소서. 나를 도우시옵소서. 여러분, 목적을 두고 하나님과 함께 전진하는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없는 게 아니에요. 있어요. 그때는 주 앞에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을 부르짖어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담대함으로 죽으면 죽지, 믿음으로 가야 된다. 내가 천성을 가야 된다. 올라가는데 보니까 글쎄 이 두 마리가 쇠사슬 체인에 묶여 있는 거예요. 이게 묶여 있으면서 소리를 질러대니까 몰랐는데 보니까 묶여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는 길에 어떤 난관이 많이 있을지라도 믿음이라고 하는 건 위대한 겁니다. 여러분, 우습게 보지 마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과 더불어 믿음으로 불문직진하게 되면 그 길이 시온의 대로가 되고 축복의 대로가 되고 문제 해결의 지름길이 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은 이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첫 발을 디디어 물이 딱 중단되니까 그 뒤에 사람들이 전부 그 길로 아멘 하고 말없이 따라갔다는 거예요.
그 뒤를 어금니를 물고 용기 있게 따라가서 각자에게 예비한 가나안의 복지로 그들이 들어가는 복을 받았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올 한 해 만만치 않습니다. 대충 해서 우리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갑니다. 새 땅에 못 들어갑니다. 작년처럼 삶은 그게 아마 정상일 거예요. 그러나 작년 같은 사람을 삶을 뒤로 하고 더 나은 신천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우리가 들어가려면 오늘 이 세 가지 믿음을 간직하고 요단강을 건너는 담력과 열정을 가지고 도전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